학교 선생님들의 잇따른 죽음. 이 죽음들은 많은 의미에서 우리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이제 막 학생들 앞에선 너무도 아름답고 반짝이는 젊은 청춘이 열심히 학생들을 지도하던 베테랑 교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교사들의 죽음에 대한 공론화에 대해 제가 오늘 방송을 위해 만나봤던 선생님들께서는 이제서야 라는 단어를 쓰던데요. 선생님들이 이러한 위기 상황에 몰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은 이전까지도 계속 있어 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론화되면서 이야기가 나왔지, 이전에는 분명 학교에서 이유를 찾아야 하는 이런 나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대충 뭉개고 넘어가는 일이 많았다고 해요. 심적 고통을 느끼며 끝까지 몰려있는 선생님들을 괴롭힌 가장 큰 이유. 수업 중에 다쳤으니 이미 충분한 치료비가 나왔음에도 추가로 치료비를 달라는, 아이가 가지고 싶어하니 아이폰을 쓰지 말라는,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교장실에 찾아가겠다는, 말투가 마음에 안 든다는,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아동학대 조항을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내 요구를 들어주지 않아서 마치 교사목에 채워진 개목걸이로 여기는 역겨운 사람들. 통계를 하나 알려드릴까요? 교직원에 의한 아동학대 사건 통계인데요. 이천십 년에 여든세 건, 어, 이천십일 년에는 여든다섯 건, 이천십이 년에는 열여섯 건이었어요. 그리고 사 년 뒤 이천십육 년에는 오백칠십구 건, 이천십칠 년에는 천삼백사십오 건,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이천육십 건을 넘어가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그 수가 진짜 압도적으로 늘었어요. 물론 통계란 해석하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기 마련이지만 십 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를 생각해 봐야겠죠. 갑자기 전에 없던 아동학대 교사가 확 생기진 않았을 테고요. 왜일까? 음, 교권에 관한 많은 담론이 나오고 있는 지금, 오늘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이자 대안학교 교장인 김현수 작가의 괴물 부모의 탄생을 읽어보면서 학교와 교사를 짓밟는 일부 학부모들이 왜 생겨났는지, 그리고 현상학적으로 이것이 과연 교권과 학부모의 문제로 국한되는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괴물 부모라는 개념은 이미 일본과 홍콩 사회에서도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각각의 사회에서도 교사들이 일부 학부모의 악성 민원과 갑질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벌어졌고 이와 관련한 공론화가 이루어졌어요. 이 책의 앞부분에서는 당시 일본과 홍콩의 사례들이 나오는데 정말 놀랍게도 우리가 최근에 알게 된 한국의 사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 일본, 홍콩의 악성 민원 사례에서 볼 수 있는 공통점은 자녀가 다니는 유치원이나 학교에 불평, 불만을 쏟아내며 비합리적인 요청을 해서 운영에 지장을 주고 사기를 떨어뜨리고 교사 소진을 불러온다는 점이죠. 괴물 부모들이 당연히 할 수 있는 민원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에는 이러한 주어 목적어들이 등장해요. 학교는, 교사들은, 그리고 내 아이에게. 내 아이에게 특별히 잘해주세요. 내 아이는 앞줄에 세워주세요. 내 아이에게는 이런 말을 하지 마세요. 내 아이가 벌레에 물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와 같은 말. 혹은 학교에서는 뭘 가르치는 겁니까? 선생님은 왜 아이들을 불공평하게 대합니까? 선생님은 왜 내 아이에게만 더 심하게 대합니까? 이거 정서적 학대 아닙니까? 학교는 왜 더운 날 체육 수업을 합니까? 뭐 이런 종류요. 민원과 요청사항들을 요약해보면 대부분 자기 아이를 특별하게 대우해달라는 내용이거나 학교와 교사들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들입니다. 특히 이런 사항들에 굳은 살이 박히지 않은 젊은 교사들은 이러한 민원으로부터 심한 소진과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저경력 교사가 이런 민원에 익숙하지 않다고 해서 무능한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교직이라는 큰 파이에서 가장 순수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아이들에 대한 사랑과 교육의 가치에 대한 고민이 더 큰 사람들이죠. 제게 이런저런 말씀을 해주신 선생님은 요런 말도 하시더라고요. 악성 민원을 보내는 학부모님들은 보통 젊은 선생님이 담임이면 되게 좋아하면서도 어, 또 못마땅해 해요. 이거 뭐 어쩌라는 건지, 그죠? 괴물 부모들의 비합리적인 요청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옳다는 확신이 강해서 자기 주장을 반복하는 데다가 이미 의심과 경계심, 그리고 교사와 학교에 상처를 주겠다는 확고한 마음으로 움직이거든요.
일본에서 괴물 부모에 대한 사회적 공론화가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문헌이 나왔어요. 어, 여기서는 교사 사냥꾼이라는 말로 표현하는데 그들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교사가 자녀를 대하는 방식에서 지속적으로 결점을 찾습니다. 교사가 자기 자녀에게 공평하게 대하지 않는다면서 불평하고 이윽고 특별 대우를 요청합니다. 교사가 이를 거절하면 교육적으로 올바르지 않다고 하면서 비난하고 민원을 내겠다면서 협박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 불손하거나 자기애적 상처를 주면, 그러니까 교사가 자기에게 숙이지 않으면 담임 교체를 요구하거나 민원을 내서 타격을 줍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동학대 신고라는 무소불위의 수단을 활용하죠. 자신이 괴물 부모가 아니라는 착각을 확고히 하기 위해 학부모 사이에 헛소문을 내고 학교 관리자들에게 부당한 민원을 제기하면서 교사에게 굴욕감이나 모멸감을 안기는 그런 요청, 이를테면 공개 사과나 징계를 요구합니다. 이미 부모 그룹이 특정 교사에 대해 무슨 연판장을 돌리거나 여러 형태의 민원과 압력을 행사하는 사례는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학부모 단톡방에서는 어떤 교사가 아프답니다. 부검합시다. 라든지, 아니 애들 아빠들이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인데 이거 아빠들 나서기 전에 민원 해결해줘야 될 텐데요. 같은 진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말들을 주고받은 그런 학부모 단톡방이 공개되면서 공분을 사기도 했어요. 그러면 괴물 부모는 왜 출현하게 됐을까? 한번 따져봐야겠어요. 악성 민원 사례가 최근 급격하게 증가한 이유를 어, 단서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이 책에서 다양한 의견들을 제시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많이 동의되는 내용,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자녀에 대한 신성화입니다. 내 아이는 특별합니다. 내 아이만 특별합니다. 이런 생각이 잘못됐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내 가정에서 만들어낸 보석 같은 존재인데 특별하죠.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먹고 똥만 싸던 아이가 갑자기 말을 하고 뛰어다닙니다. 그럼 특별한 게 맞아요.
하지만 현실에서 내 아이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또래 아이들이랑 똑같아요. 좋은 가정교육으로 교육기관에 보내기 전 아이들을 잘 키우면서 또 부모가 부모로서 성숙해진다면 더 나위 할 것 없이 좋겠지만, 보통 이런 괴물 부모들은 내 아이는 특별한데 사실은 특별하지 않다는 사실을 수용하지 못하게 되면서 인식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아이가 부적응 행동을 보이거나 유달리 학업 성취가 낮다? 아니, 특별한 아이인데? 그런 상황에서 괴물 부모는 이 모든 것이 교사 탓이며 학교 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만만한 것은 교사가 되겠죠. 교사가 내 아이에게 피해를, 상처를 입혀서 내 아이가 신성함을 잃었다. 학교가 내 아이의 날개를 꺾었다. 이들은 세상이 자기 자녀를 파괴했다고 느끼고 교사가 그 파괴를 주도했다고 여깁니다. 가해자라는 프레임을 쓴 희생양을 찾는 것은 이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성공적인 변명이기 때문입니다. 교사와 학교 탓을 하는 것은 이 괴물 부모에게는 또 다른 기능을 하는데요. 바로 자기 용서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나는 잘 했는데, 나는 잘 키웠는데, 학교 때문에, 선생 때문에. 자녀에 대한 신성화와 그 신성함의 몰락, 책임 전가가 필요한 부모, 때마침 만만하게 있는 학교와 교사. 괴물 부모는 그렇게 탄생합니다. 두 번째, 교육 서비스라는 지극히 가벼운 개념과 자격 없는 소비자의 만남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싸구려 갑질의식이죠. 사회적으로 갑질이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내가 누군지 알아? 너 따위가 뭔데? 고객은 왕이야. 같은 저급한 사고방식이 암처럼 붙어있죠. 갑질이라는 단어에 대한 사회적 논의는 나중에 따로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교육 현장에 국한해서 생각해 볼게요. 인류가 문명을 만들자마자부터 지금까지 교육은 매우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부정할 수 없어요. 교육은 개인적 성취를 만드는 수단으로서, 행복을 영위할 자격을 부여하는 방법으로서, 사회의 발전을 이끌어내는 효율적 지름길로서 그 가치를 존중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공급자와 소비자의 개념, 경제의 논리가 사회적 가치의 성장보다 더 빠르게 커지면서 교육에도 이러한 것들이 적용됩니다. 교육이 백년지대계이자 사람을 훌륭한 구성원으로 키우는 주관적이고 가치지향적인 방법이었는데 이제는 서비스가 된 겁니다. 학교와 교사는 교육을 하는 주체가 아니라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가 되었는데 이 개념을 잘못 받아들인 사람들은 아니 서비스 제공자가 이딴 식으로 해? 내 세금으로 운영되면서 내가 벌을 줘야지 와 같은 공격성을 쉽게 지니게 됩니다. 마음에 안 드는 가게에 별점 테러를 하거나 합리적이라고 착각하는 말로 서비스 제공자를 공격하는 사장 나오라 그래! 를 외치고 아르바이트생에게 부당한 요구를 하면서도 스스로를 지혜롭고 똑똑한 소비자라고 생각하는 행동들을 학교와 교사를 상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학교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나의 소중한 자녀가 계속해서 가야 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 다른 곳에서 하던 소위 갑질을 하기에는 괴물 부모 입장에서는 볼모가 잡혀 있는 거예요. 아이를 위해서라고 생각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힘을 강조하고 좌지우지하고 싶어하는 그 싸구려 갑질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게 이 착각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 아이가 특별한 대우를 받을 것이다. 한마디 했더니 깨갱하는 학교를 보면서 그럼 그렇지 어디 감히 우리 아이에게 라든지 내가 이렇게 총대를 메고 학교를 정신 차리게 해줘야 대한민국 교육이 더 나아지지 같은 생각. 가게에서 진상을 부리면서 본인이 진상인지 모르는 진상 손님들 있죠. 뭐가 다른지 글쎄요. 교육의 가치를 현 시대에 맞춰서 교육 서비스라는 개념으로 전환하는 과정은 뭐 보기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서비스 제공자를 대하는 성숙한 자세가 없는 그런 소비자 또한 갱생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세 번째, 과잉 일반화와 두려움의 만남입니다. 나쁜 사람 어디든 있습니다. 뭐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가 절대 아니고요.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발견하면 적극적으로 조치를 취해야죠. 그거는 당연해요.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진료를 핑계로 성추행을 하는 의사, 비리를 일삼는 경찰, 업무 태만한 공무원, 사기치는 중고차 판매자, 건축자재를 빼돌리는 건설사 분명히 존재해요. 그리고 아이를 학대하는 무자격 교사 또한 분명히 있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책무에 최선을 다하는 사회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가능한 게 아니죠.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직원들이나 어떤 사람들을 교육하고 내부 감사도 꾸준히 하고 훈포상 반대로 징계를 하면서 관리하죠. 법을 개정하기도 하고 말이죠. 지금 이야기에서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은 그런 사람들은 전체에서 일부라는 점입니다. 일부이기 때문에 그들이 사회적 감시망에 걸리게 되면 뉴스에도 나오고 사회적 이슈도 되는 거죠. 모든 의사, 경찰, 공무원, 교사가 다 그렇다면 새삼 뉴스에 이렇게 다룰 이유도 없어요. 그리고 모든 의사, 경찰, 공무원, 교사가 다 저럴 거야 라고 일반화해서 생각하면 <laughs> 못 살아요. 어디 진료 받겠어요? 경찰과 치안 믿겠어요? 공무원은 세금 도둑이고 교사는 쓰레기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애를 학교에 보내고 공공서비스를 믿으면서 살 수 있습니까? 그런 과잉 일반화에서 비롯된 전체 집단에 대한 무례함과 두려움. 우리가 손을 뻗으면 먼저 닿는 곳, 쉽게 말해 만만한 주민센터 직원, 학교 교사, 순찰 도는 경찰, 동네 의사 등에게 강하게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과잉 일반화가 되어 있는 부모의 상상, 신성한 우리 아이가 내가 없는 곳에서 만나게 될 선생이 티비에서 봤던 쓰레기 교사면 어떡하지? 선생님들 요새 그렇다던데. 내가 어린 시절 만났던 매질하는 선생, 학생을 함부로 대하는 학교. 아, 근데 우리 아이가 그런 경험을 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을 갖는다면 못 믿어하고 잘못됐다 생각하고 직무에 태만하다고 생각하면서 손가락질을 하고 갑질을 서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겁한 생각도 다시 반복되죠. 이건 잘못된 교사와 학교에 대한 나의 권리이자 교육을 옳게 만드는 따끔한 충고다.
아이의 교육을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두 주체인 학부모와 교사가 의지 협력하는 것이 아니라 의심 걱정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것이 건강한 방법이면 그나마 좋을 텐데 두려움 때문에 만들어진 행동은 언제나 공격적일 수밖에 없어요. 자신의 자녀가 아무리 좋은 교사를 만났어도 학부모가 이를 인정하지 않고 걱정과 의심을 하게 되면 아이에게 좋은 교육이 닿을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기도 하고 또 공부도 나름 해서 대본을 썼는데 지운 내용이 있습니다. 이영승 선생님에 관한 기사를 보고 아차 싶어서인데요. 이영승 선생님과 관련한 학부모에 대한 이 사회적 질타가 쏟아지면서 덩달아 그 선생님께서 지도하셨던 학생, 지금은 대학생인 그 학생에게도 비난이 일고 있다는 것에 대한 우려였어요. 고 이영승 선생님의 아버지께서는 인터뷰에서 행위에 대해서 위법이 있으면 벌을 해야지, 우리 영승이 첫째자를 그렇게 사적 제재를 한다는 것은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멈춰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어, 맞아요. 괴물 부모는 우려하거나 불안해할 미래의 일이 아니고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손가락질을 멈추지 않는 세상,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한 마음, 나만 똑똑하고 맞다는 착각, 이미 어쩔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자녀들은 이렇게 저렇게 안 좋은 것들, 안 좋은 정서, 안 좋은 경험, 조금 뭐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괴물 부모들의 갑질 행태가 어린 아이들이 볼 때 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는 게 우선이겠죠. 사회가 바뀌어서 남을 향한 비방이나 공격이 미덕이 아니다라는 인식이 지배적인 사회가 되면 잉태될 뻔했던 괴물 부모는 그 직전에 좀 자제를 하게 될 거고, 그래서 그들의 자녀들 또한 훌륭한 성장을 위해 봐야 할 것을 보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멀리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선생님들과의 대화에서 제가 여쭤본 게 있습니다. 그런 학부모들은 본인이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게 자신의 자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뭐 예를 들어서 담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동학대 신고까지 하고 그래서 담임을 일터에서 쫓아버리면 새로운 담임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학부모가 무서워서 당연하게도 도전적이고 또 새로운 교육을 펼칠 엄두가 안 날 것이고, 음, 그러면 자녀에게 하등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많은 선생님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저는 이 말씀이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아, 뭐 이러나 저러나 애들은 잘 커야 될 거 아니야. 과하지도 않고 탓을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참교사 정신으로 똘똘 뭉쳐있지도 않은 정말 짧고 건조하지만 무거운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랑스의 교육 철학자 필리프 메리외는 민주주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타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라고 했습니다. 민주주의는 타인의 욕망과 공존할 수 있는 만큼의 자유만 허락되는 그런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성숙한 시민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항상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성숙한 시민이 모여야 성숙한 문화를 만들고 성숙한 문화 위에서 학교와 교사는 좋은 교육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돌아가신 선생님들의 명복을 빌고 지금도 고군분투하시는 많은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김현수 교수의 괴물 부모의 탄생을 읽어보았습니다. 저는 언더라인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